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시간에는 솜과 이 크라프트지를 이용해서 말랑말랑한 이 쿠션감이 느껴지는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줄 준비한 이렇게 예시 작품은 이런 사각형 형태의 작품입니다. 근데 이 안에는 솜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작품을 만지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겠죠. 마치 쿠션을 만든 듯한 형태입니다. 사용되어진 재료는 앞전에 얘기했듯이 크라프트지와 그 다음에 솜을 이용했습니다. 솜을 이용했는데 이 기본적인 형태는 사각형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작품에 표현된 그림은 이 작품을 만든 학생이 자신의 미래의 꿈을 표현한 그림이에요. 자기는 간호사로 일을 하고 싶다. 그래서 간호사로 일을 하는 모습, 복장과 이렇게 커다란 주사기를 들고 있는 모습을 아주 재미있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채색은 색연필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 작품을 여러분들이 만들 때에는 이것처럼 뭐 주제를 여러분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선생님 오늘 시간에 물고기를 표현을 해볼 거예요. 물고기를 표현을 해볼 건데 이 작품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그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과자 봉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낵류, 이런 과자 봉지를 크라프트지에 그리고 색연필로 색깔을 칠하든지 아니면 유성매직으로 색깔을 칠해서 이런 형태로 만든다면 평면의 과자 봉지를 그렸을 때보다 그 과자가 가지고 있는 포장지의 느낌, 보통 우리가 이제 패키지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포장 디자인의 느낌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이 하나의 작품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사각형 형태를 띠고 있는 형태에서 자신의 미래의 모습을 표현한 이런 경우도 있고요. 선생님은 좀 전에 얘기했듯이 물고기를 오늘 표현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제안을 한 것은 과자봉지를 그대로 따라 그려서 이런 표현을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또 이 영상, 하나의 영상을 가지고 다양한 사고로 다양한 형태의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전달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자, 그렇다면 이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다음 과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크라프트지가 있어야 되겠죠. 오늘 선생님 앞뒷면을 할 거기 때문에 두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두 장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크라프트지 종이 안쪽에 채워 넣어야 될 솜을 준비를 했어요. 솜을 준비를 했는데 사실은 솜이 있으면 좋고요. 솜을 대신할 수 있는 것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뭐 신문지 아니면 작은 뭐 종이 부스러기 이런 것들도 괜찮습니다. 그런 것들을 안쪽에 넣는 거기 때문에 꼭 솜을 넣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하고 가장자리를 오려낼 수 있는 가위가 있어야 되겠죠. 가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작품에서 보여주듯이 이 가장자리 이 마감은 이렇게 우리가 흔히 호치케스라고 하죠. 정확한 표현은 이제 스테이플러라고 하는데, 이 스테이플러로 마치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쿡쿡쿡쿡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플러 심이 있어야 되겠고요. 이런 기본적인 형태들이 있으면 작품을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참고로 채색 도구는 지금 색연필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유성 매직을 준비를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편한 거를 준비를 하세요. 그러니까 뭐 나는 유성 매직이 편해 하면 유성 매직을 준비를 하시고, 아니면 색연필이 좋을 것 같다 하는 친구들은 색연필로 하면 되고, 또는 뭐 크레파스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크레파스의 성질을 여러분들이 많이 써서 잘 알겠지만, 크레파스는 색깔을 칠하고 나면 이렇게 표면에 손가락이 묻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크레파스를 칠하고 표면에 코팅 작업을 해주면 문제가 없습니다만, 코팅 작업까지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굉장히 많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색연필 아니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유성 매직 이런 것들이 적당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이 작품은 색연필로 채색을 했고, 이 가장자리 선만 검정색 펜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죠. 검정색 펜을 이용할 때는 선생님이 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지만 사인펜을 쓰는 것보다는 유성펜을 쓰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유성 펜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든지, 우리가 흔히 네임펜이라는 게 있죠. 아니면 이렇게 유성 매직을 이용해서 선을 그리고 색깔을 칠해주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이 수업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뒷면에 미리 스케치를, 물고기 모양의 스케치를 하나 했어요. 스케치를 했고, 이거를 빠르게 색깔을 칠하고 다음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생님 매직으로 색깔을 칠하기로 했으니까 매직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먼저 칠해볼까요? 입을 칠했고요. 자, 선생님은 빠르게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을 최대한 빠르게 칠할 거예요. 빠르게 칠해서 아마 꼼꼼하게 칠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작품을 하실 때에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채색을 꼼꼼하게 하는 게 좋고요. 또 한 가지, 선생님은 지금 이 한 줄을 노란색으로만 칠하고 그 다음 줄을 초록색으로 칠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칸칸마다 물고기 비늘마다 여러 가지 색상을 썼을 때 훨씬 더 화려하고 시각적으로 보기 예쁩니다. 그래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 줄을 일률적으로 똑같은 색깔을 칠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색상을 칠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죠? 색깔을 칠할 때 이왕이면 좀 꼼꼼하게 꼼꼼하게 칠해주는 게 나중에 작품을 완성을 해도 훨씬 더 보기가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 이렇게 잘 채워놓은 게 좋겠죠. 어느 정도 됐습니다. 마지막 밝은 하늘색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눈을 칠했고요. 그 다음에 청색을 이용해서 지느러미에 선을 좀 그려볼까 합니다. 사실 이것도 다양하게 색깔을 칠해보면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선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그림들이 만들어지겠죠. 예. 영상이 좀 길어지면 또 보는 사람은 지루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지루함을 최대한 좀 피해주기 위해서 간단한 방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거를 이제 가장자리 선을 그려볼 거예요. 가장자리 선을 그리고 가위로 이제 오려내는 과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검은색으로 이렇게 가장자리 선을 그렸죠. 예. 대부분 친구들이 검정색을 먼저 쓰고 나중에 색깔을 칠하는 경우가 많은데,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그 방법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검정색이 제일 강하고 진한 색깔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가장자리 선을 그려놓고 밝은 색을 칠하게 되면 검정색 잉크하고 색깔이 섞이기 때문에 색상이 지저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검은색은 나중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물고기의 앞면을 완성을 했어요. 물고기 앞면을 완성을 했고, 이 다음 과정에는 이거를 똑같이 오려야 돼요. 똑같이 오려야 되는데 이렇게 종이 두 장을 포개놓고 오리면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거를 먼저 오리고 뒤에 거를 따로 오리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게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여러분들은 이 과정에서 가위를 이용해서 오리시면 돼요. 근데 선생님은 빠르게 하기 위해서 가위보다, 왜냐면 칼이 좀 빠르거든요. 그래서 칼을 이용해서 오려 보겠습니다.
입술 부분으로 그냥 이렇게 둥글게 오릴 거예요. 자, 그리고 꼬리 부분, 마지막 꼬리 부분을 이렇게 오리면 물고기의 형태가 그대로 나왔죠. 물고기 형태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남은 종이에 이렇게 대놓고 다시 가장자리 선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가장자리 선을 그대로 따라서 그립니다. 이거는 저학년 친구들도 이 정도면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가장자리 선을 그대로 따라 그립니다. 자, 선이 보이죠? 이거를 그대로 또 다시 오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립니다. 선대로 오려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칼이 아니라 가위를 이용해서 오려보라고 얘기했죠. 예, 칼은 빠르게 쓸 수 있지만 칼 사용에 익숙하지 않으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위로 오려주면 되는데, 선생님은 영상 제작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칼을 이용해서 빠르게 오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물고기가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은 앞면과 뒷면이 완성이 된 거예요. 뒷면이 완성이 됐는데 뒷면에도 이거랑 같은 형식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돼요. 같은 형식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데 선생님은 뒷면까지 할 시간이 없어서 <clears throat> 이 형태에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중간에 이렇게 호치키스를 이용해서 마치 바느질을 하듯이 이렇게 호치키스를 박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박아주고 일정한 간격을 유지를 하면서 호치키스를 박아줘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솜을 넣는 것이 아니고 솜을 넣기 위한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지금 솜을 넣기 위한 형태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됐죠? 솜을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꼬리 부분이 솜을 넣기가 애매해서 이걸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스테이플러 심이 떨어졌어요. 그렇다면 빠르게 심을 하나 끼워 넣고 다시 진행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정도면 대략 이렇게 주머니 형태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안쪽을 통해서 솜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아까 준비한 솜을 넣는데 이게 손가락으로 넣는 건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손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잘 안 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연필, 이렇게 좀 뾰족한 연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연필이죠. 그래서 꼬리 부분에도 좀 가게, 이 부분이 좀 호치키스가 안 박혀서 좀 속이 나오네요. 예, 이런 부분들은 다시 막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지금 잘 안 됐어요, 정확하게. 자, 여기도 막아줬습니다. 막아줬고, 그 다음에 좀 통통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솜을 좀 골고루 채워 넣어야 되겠죠. 한꺼번에 많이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가면서 골고루 섞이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이거는 꼭 솜이 아니어도 신문지를 잘라서 잘게 잘게 찢어서 집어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일반 종이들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안쪽을 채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은 솜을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솜이 준비가 되면 이런 것들 활용하면 되겠죠. 좀 아깝기는 하겠지만 두루마리 화장지 이런 거를 밀어넣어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지금 이렇게 통통한 형태의 물고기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앞면만 제작을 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에는 뒷면도 같이 해보세요. 뒷면까지 같이 하면 훨씬 더 완성도 있는 결과물, 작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꾸며졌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이디어를 확장을 시킨다면 이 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끈으로 실로 연결을 한다면 마치 낚싯바늘에 걸린 물고기 형태가 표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재밌는 생각들을 해보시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보는데, 여기에 사용된 종이는 크라프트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크라프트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크라프트지는 여러분들이 크라프트지가 뭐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크라프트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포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포를 보낼 때 포장을 하는 용도로 쓰는 종이를 이렇게 소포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선생님이 이 작업을 하는데 도화지를 안 쓰고 이렇게 크라프트지를 쓰느냐면 도화지보다 이 크라프트지의 강도가 좀 강합니다. 그래서 도화지에 이렇게 호치케스를 박았을 때는 어떻게 보면 쉽게 찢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 크라프트지는 충분히 좀 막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도화지에 작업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강성이 어느 정도 있는 크라프트지를 선택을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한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시간에는 크라프트지와 솜을 이용해서 이렇게 입체로 표현할 수 있는 인형을 만들어 봤습니다. 거기에 쿠션이 느껴지는 방법, 쿠션이 느껴지는 표현을 여러분들 해봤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꼭 솜이 아니어도 뭐 화장지를 말아서 집어넣는다든가 신문지를 잘게 찢어서 놓는다든가, 아니면 역시 뭐 종이를, 버리는 종이를 잘게 찢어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구멍을 뚫거나 아니면 끈을 연결을 해서 아이디어의 어떤 확장적인 표현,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만들어서 좀 더 다양한 형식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크라프트지와 솜을 이용해서, 그리고 채색 도구로는 유성 매직을 썼습니다만 여러분들은 뭐 색연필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죠. 아니면 다른 채색 도구를 쓰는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크레파스는 그다지 추천을 하지 않는다는 거, 이런 정도로만 알고 작품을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고, 다시 한번 선생님이 제안을 합니다만 앞면만 해서 끝내는 것보다 뒷면까지 해서 완성을 하면 훨씬 더 멋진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선생님이 이렇게 물고기를 표현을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작품, 재밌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